자, x값이 주었을 때 가우스기호 값, 혹은 x 빼기 가우스기호분의 x, 요거의 역수 값을 구하래요. 일단 가우스기호 하려면 정수분을 찾아야 되니까 x를 간단히 해야죠. 자, 루트 4 플러스 2 루트 3 이렇게 나오죠. 2를 묶어내야 되니까. 그러면 얘는 루트 2, 루트 곱해서 3이니까 루트 3 더하기 1이잖아. 그래서 x는 루트 3 더하기 1이야. 그럼 가우스기 x는 얘는 1점 얼마 합하면 2점 얼마니까 2. 그러면 x 빼기 가우스 x는요. 여기다 2를 빼니까 루트 3 빼기 1이지. 자, 일단은 뭐 1번의 답은 2인 거 확인했고, 얘는 분모가 루트 3 빼기 1분의 가우스기호는 2고요. 얘는 2분의 루트 3 빼기 1이니까 요거는 유리하면 2분의 하니까 2의 루트 3 플러스 1이고 그냥 통분하면 되겠네. 2분의 얼마야? <clears throat> 3 루트 3 더하기 1. 이게 답이 되겠습니다. 됐죠? 그냥 간단히 계산하면 된다.